안녕하십니까?
그러니까
오늘도 도움 말씀에는 사단법인 해맑음 장애인 복지회 이사장 조동표 이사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조동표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번 촬영은 제가 굉장히 어렵게 모셨습니다.
네.
협조를 해주신 사회적 기업 주 예스종합관리의 박정민 대표와 양진춘 대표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이 두 분은 지금도 굉장히 젊으시지만은 그보다 더 젊으셨을 때 이 청소 이 용역사업 근무와 다채로운 경험을 아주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고요. 특히 입찰 부분에서 아주 사회적 기업에 깜짝 놀랄 만한 성공의 신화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 저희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라 진짜 어렵게 모셨습니다.
그러세요? 그러면 조 이사님보다 더 유명하신 분들이세요?
저는 하나도 안 유명합니다. <laughs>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입니다. 훨씬 유명하시죠. 네.
그러시군요. 자, 그럼 일단은 청소에 대한 부분은 어떤 것들로 이루어졌는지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번 매뉴얼은 우리 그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카페트 파티션 한 파트와 그 다음에 유리창 청소, 그 다음에 이 바닥에 이 바닥 청소를 하는 것으로 매뉴얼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동영상을 보시면서 그거는 설명을 하는 것보다 동영상을 직접 보고 이렇게 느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동영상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더 떨어지네요. 조금만 더. 천천히, 천천히. 이동할 때는 물을 빼고 다시 위에서 물을 손을 뺐다가 다시 위에서 천천히 빠지는 것 없이, 빠지는 부분 없이 물로 조금씩 닦아주시는 거예요. 위에서. 빼주시고, 이 장비는 유리창에 남아있는 이제 세제를 제거하기 위한 장비고, 손이 닿는 데부터 아래로 쭉 한번 내려주세요.
내리고 이 스틱이라는 장비에 묻어있는 세제는 닦고 그 다음번에 다시 한번 내리고 위에서부터 니은자로 빠지는 것 없이 때를 벗겨내고 내지는 이제 왁스 표면을 물로 식혀내고 새로 왁스 코팅을 하는 작업이 필요한 부분이고, 얘는 바닥 도구기예요. 여기다 패드를 거친 패드를 달고 건위제나 세정제를 이용해서 바닥에 때나 세정 작업이나 가공 작업을 한 상태에서 거기서 나오는 이물질들을 이 바닥 스키지라는 장비로 모아서 요 장비는 습식 집진기인데 물을 빨아들일 수 있는 청소기예요. 이 청소기로 마무리를 하고 이제 걸레로 헹구는 작업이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헹구고 나서는 그 이후에 왁스를 도포하고 왁스를 칠하면 사무실 왁스 코팅이 됩니다. 이렇게 뒤로 걸어가면서 발자국이 이렇게 게 니은자 좀 더 멀리.